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최근 브루노 마스 인터뷰 발언과 BTS 팬들의 강력한 반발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글로벌 음악계를 움직이는 스타들의 발언 하나가 얼마나 큰 파장을 일으킬 수 있는지 이번 사건을 통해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사건의 전말, 브루노 마스의 인터뷰 내용, BTS 팬들의 반응, 그리고 글로벌 케이팝 산업에서의 의미까지 자세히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일. 사건의 발단. 사건의 시작은 십이월 십일일, 브루노 마스가 블랙핑크 로제와 함께 빌보드와의 특별 인터뷰에 참여하면서입니다. 브루노 마스와 로제는 협업곡 아파트의 성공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인터뷰 중 브루노는 아파트가 한국 문화를 전 세계에 알리는 데 끼친 영향을 설명하면서 별표 별표 싸이의 강남스타일과 비교했습니다. 브루노 마스의 발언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아파트를 보면서 마지막으로 비슷한 것을 본 건 강남스타일이었어요. 한 남자가 나와 한국 문화를 전 세계에 소개하고 노래 전체가 한국어로 되어 있었죠. 그리고 로지와 함께한 아파트는 전혀 새로운 느낌이에요. 로지가 한국 소녀로서 저를 포함한 많은 사람들에게 이 문화를 소개했습니다. 사람들의 반응을 보는 건 정말 마법 같았어요. 즉, 브루노는 아파트와 강남스타일의 공통점을 강조하며 케이팝과 한국 문화가 글로벌하게 확산되는 과정을 언급한 것이죠. 이. BTS 팬들의 반발. 하지만 이 발언이 문제로 번진 이유는 브루노가 BTS를 언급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많은 케이팝 팬들, 특히 BTS 팬들은 브루노의 발언을 보고 분노했습니다. 팬들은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를 통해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브루노 마스가 케이팝 산업에 미친 BTS의 영향력을 완전히 지워버렸다. 마치 자신이 케이팝을 세계에 소개한 것처럼 행동했다. BTS가 이미 길을 닦았는데 브루노는 그 점을 인정하지 않았다. 실제로 BTS는 지난 십 년간 케이팝의 글로벌화를 대표하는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미국 빌보드 차트 일 위, 그래미 후보, 수많은 글로벌 투어와 기록적인 음반 판매량 등 BTS의 영향력은 단순한 인기 그 이상입니다.
그런데 브루노가 인터뷰에서 강남스타일과 아파트만 언급하고 BTS를 언급하지 않자 팬들은 무례하다는 반응을 강하게 표출한 것이죠. 일부 팬들은 스포티파이에서 브루노 마스를 차단하고 그의 음악을 듣지 말라는 운동까지 벌이기 시작했습니다. 삼. 발언의 의미와 논란 배경. 이 논란을 이해하려면 브루노 마스의 인터뷰 발언을 글로벌 음악 시장과 케이팝 산업의 맥락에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싸이 강남스타일의 글로벌 영향력. 이천십이 년 발표된 싸이의 강남스타일은 유튜브 조회수 십억 뷰를 돌파하며 케이팝을 전 세계에 알리는 기폭제가 되었습니다. 브루노가 이 곡을 언급한 이유는 아파트와 비슷하게 언어와 문화 장벽을 넘어 글로벌 히트를 기록했다는 점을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아파트와 로제의 역할. 브루노는 아파트를 통해 한국 문화를 알린 점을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로제가 참여한 곡이 전에는 본 적 없는 새로운 느낌이었다고 말했지만 팬들은 BTS의 글로벌 영향력을 무시한 발언으로 받아들였습니다. 팬들의 감정적 반발. BTS 팬들은 단순히 가수의 언급 누락만 문제 삼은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BTS가 세계 음악 산업에서 케이팝을 대표하고 이미 길을 열었다는 사실을 강조하며 브루노의 발언이 이를 경시했다고 느낀 것입니다. 사. 글로벌 케이팝 팬덤 문화. 이번 사건을 통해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은 글로벌 팬덤 문화의 힘입니다. BTS 팬덤 아미는 단순한 음악 팬이 아니라 케이팝과 BTS의 역사와 영향력을 적극적으로 보호하는 커뮤니티입니다. 팬덤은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를 통해 빠르게 정보를 공유하며 아티스트의 명예와 권리를 지키려는 움직임을 보입니다. 이번 사건에서도 팬들은 브루노 마스의 소셜미디어 계정에 댓글을 쏟아내고 스포티파이에서 음악을 차단하라는 활동까지 벌였습니다. 이러한 팬덤의 힘은 단순히 여론을 형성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글로벌 음악 산업에서 아티스트와 팬의 영향력을 보여주는 사례가 되었습니다. 오. 인터뷰 발언의 긍정적 측면.
물론 브루노 마스의 발언에는 긍정적인 측면도 있습니다. 케이팝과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 환기. 아파트와 강남스타일을 언급하며 한국 문화와 케이팝이 글로벌하게 확산되는 과정을 소개했습니다. 협업 아티스트 로제의 성과 강조. 브루노는 로제의 참여가 전에는 느껴본 적 없는 새로운 느낌이라고 칭찬했습니다. 이는 글로벌 협업에서 아티스트의 개성과 기여를 강조하는 부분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다만 팬들의 반발은 BTS의 선구자적 역할을 인정하지 않은 점에서 비롯된 것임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육. 시청자 참여 포인트. 여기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릴게요. 만약 글로벌 아티스트가 인터뷰에서 BTS를 언급하지 않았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하시겠나요? 또 팬덤이 이런 발언에 강하게 반응하는 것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팬덤과 아티스트 사이의 관계, 그리고 글로벌 음악 산업에서 인정과 존중의 의미를 함께 이야기해보면 좋겠습니다. 칠. 결론. 이번 사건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브루노 마스는 아파트와 강남스타일을 비교하며 한국 문화와 케이팝의 글로벌화를 언급했습니다. BTS 팬들은 BTS의 글로벌 영향력이 무시됐다고 강력히 반발했습니다. 팬덤은 소셜미디어와 스트리밍 플랫폼을 통해 적극적으로 대응하며 글로벌 음악 산업에서 팬의 힘을 보여주었습니다. 브루노 마스의 발언에는 로제와 아파트의 성과를 칭찬하는 긍정적 측면도 있습니다. 결국 이번 사건은 글로벌 음악 산업에서 아티스트와 팬덤 간의 상호 인정, 존중, 그리고 역사적 공헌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만드는 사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이번 사건을 보면서 팬덤 문화와 아티스트의 발언이 미치는 영향에 대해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 의견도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글로벌 음악계 이슈와 흥미로운 스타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